네, 안녕하세요. 이번에 멘토링을 담당하게 된 김홍석입니다. 이렇게 처음으로 영상을 찍어봐서 많이 서툴고 힘든데요. 네, 사실 매우 어색합니다. 네. 그런데 이번에 OT를 좀 찍어보려고 하고요. 어떤 식으로 우리 멘토링이 진행이 되고 우리의 주제는 무엇이고 그리고 멘토링을 하는 이유는 무엇이며 또한 공부 방법은 어떻게 하는 건지 이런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첫 번째로는 목차를 먼저 좀 이야기해보려고 해요. 저희는 먼저 갈루아 이론에 대해서 조금 탐구해보는 이런 그래도 대수 갈루아 문제는 풀어보겠다, 4점은 맞춰보겠다라고 하는 그러한 취지에서 만들어진 한 달 동안의 멘토링이고요. 이것의 가장 중요한 취지점은 내가 그래도 대수에 자신감을 갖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대수의 자신감을 갖기 위해서 체를 갈루아 이론, 즉 체를 어떻게 우리가 공부할 수 있을까에 대한 이런 목차를 먼저 이야기해보자면요. 첫 번째로는 fx를 이러한 fx의 ideal로 자른 목환의 구조에 대해서 좀 알아볼 거고요. 네, 두 번째 확대체에 대해서 알아볼 거고, 그리고 세 번째 분해체, 네 번째 갈루아 이론, 다섯 번째 유한체. 사실 유한체는 조금 안 나온 지는 좀 됐습니다. 그 다음에 6번 원분 확대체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중요도로 따지면은 1번부터 중요도가 점점 떨어집니다. 하지만 모두 중요한 내용이고 유한체는 실제로 제가 시험 볼 때 단답으로 나왔었습니다. 그러니까 요즘 트렌드가 어떠냐? 새로운 주제를 쉬운 버전으로 내는 것이 요즘 트렌드입니다. 이런 것처럼 우리는 어느 한 부분만 이렇게 깊게 팔고 그렇게 조금 좁게 공부를 하는 것보다는 넓게 모든 부분을 그래도 넓게 공부하는 것이 좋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우리는 목차를 짜봤고요. 사실은 체는 여기서부터입니다. 하지만 이 확대체를 조금 이야기를 해보고 이해하기 위해서는 무엇이 중요하냐면 바로 이 1번 fx를 이 fx의 ideal로 자른 목환의 구조가 중요하기 때문에 우리는 이렇게 목차를 한번 짜봤습니다. 그럼 여기서 제가 방금 이렇게 목차를 이야기해봤고요. 넘어가서 표지는 제가 요즘 챗GPT를 애용하고 있는데 챗GPT가 만들어줬습니다. 예, 여러 번 시도를 해서. 네, 첫 번째, 우리가 이제 OT, 이번 OT에서 알아볼 것은 첫 번째는 바로 수업 일단 효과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합니다. 효과. 어떤 효과냐? 바로 이 멘토링을 하는 이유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이 멘토링을 가지고 옴으로써, 이 멘토링을 함으로써 가질 수 있는 이 효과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할 건데요. 멘토링을 부제로 하는 이유.
글씨가 좀 마음에 안 드네요. 글씨를 바꿔보도록 할게요. 렉이 좀 걸리는데 잠깐만요. 이게 좀 업데이트를 하고 렉이 걸리더라고요. 일단은 계속 해보겠습니다. 이 멘토링을 하는 이유로는 첫 번째로 저는 이 대수에 대한 자신감을 높이기 위해서입니다. 사실 대수는 사람에 따라 쉽게 느껴질 수도 있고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대수를 어렵게 느껴지는 사람도 많고 쉽게 느껴지는 사람도 많은데요. 저는 이러한 어렵게 느껴지는 사람들을 위해서 이러한 좀 멘토링을 해보려고 합니다. 대수는 사실 매우 추상적인 과목입니다. 이 추상적인 과목이기 때문에 사람들은 이제 지레 겁을 먹고 수학적으로 이해가 되지 않는다. 실제로 그림을 그려볼 수도 없고 기하적으로 나타낼 수도 없기 때문에 실제로 직관적으로 와닿지 않는 학문 중에 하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조금 이제 이 대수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낯설고 많이 어려워하는 그러한 성향을 띠고 있는데요. 하지만 우리가 이렇게 대수, 체에 대해서 어려운 문제를 품으로써 이 학문에 대한, 이 수학 자체에 대한 자신감을 좀 올려보려고 합니다. 이런 어려운 문제를 좀 풀고요. 실제로 연습 문제를 풀고 정현민의 이제 뭐 이런 연습 문제를 풀고 실제 기본서에 있는 기본 문제를 풀면은 실제로 뭔가 잘 풀리는 느낌도 들고 수학을 제대로 공부하는 느낌도 들기 때문에 이러한 자신감을 높이기 위해서 이런 효과를 기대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중요한 것은 바로 문제풀이 능력을 높이기 위해서입니다. 사실 지금까지 1에서 4월 동안 초창기에 여러분은 개념들을 다 완성을 하고 개념을 계속 공부하고 있을 거예요. 하지만 이 개념을 어떻게 내가 임용 시험 문제는 어떻게 나오고 이 개념들이 그리고 이 개념들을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지에 대한 막막함만 계속 있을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이러한 개념 또한 갈루아 이론을 배우고 실제 어려운 문제들을 많이 풀어봄으로써 우리는 이렇게 문제가 나오고 실제 이 대수만 함으로써 다른 과목들도 어떻게 문제가 나올 것인지에 대해서 조금 예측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난이도도 어떤 식으로 배치가 될 것인지에 대해 감도 잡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조금 더 실전적인 그리고 시험에 가까운 공부를 할 수 있는 것이죠. 물론 개념도 중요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적용 능력을 키우기 위해서 이러한 멘토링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세 번째로는 제가 항상 강조하는 공부법이 있는데요. 바로 2way 공부법입니다. 자, 2way 공부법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무엇이냐? 개념과 문제풀이를 동시에 가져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개념만 너무 하면요, 적용 능력이 떨어져서 점수가 나오지 않습니다. 실제로요. 그 다음에 개념을 적고 문제풀이만 한다면은 실제 그 문제만 풀 수 있는 능력만 길러져서 오히려 점수가 또 나오지 않습니다. 사실 그래서 기반도 튼튼하게 하고 그리고 거기에 탑을 쌓는 문제풀이도 잘 해줘야 우리는 공부를 완벽히 할 수 있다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개념을 쌓는 것은 잘하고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인강도 듣고 뭐 대학교 학부 강의도 복습을 하고 기본서도 보고 하지만 이러한 문제풀이 방법에 대해서는 잘 모르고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에 대해서 조금 이야기해주고 문제풀이는 어떻게 하는 것인지, 분석은 어떻게 하는 것인지, 그것에 대한 조금 심화적인 멘토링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효과를 기대할 수 있겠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저희가 이제 또 제가 얘기해 볼 것은 바로 수업 진행 방법입니다. 제가 수업을 진행하는 교재는 어떤 것을 사용할 거냐, 바로 정현민 7, 8월 선별 문제와 그리고 전공수학 연습이라는 다소 어려운 문제집일 수도 있는 임대성 T의 임대성 강사님의 전공수학 연습이라는 교재를 이용해서 문제를 선별해서 풀어볼 겁니다. 사실 이 정도 문제를 풀 수 있을 정도라면은 어느 재수생이 와도 재수생의 공부법하고 거의 비슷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 N수생, 재수생에 비해서도 공부의 난이도가 어느 정도 높다는 뜻입니다. 따라서 여러분이 해줘야 될 것은 첫 번째, 바로 군, 환, 체 개념 복습입니다. 이 멘토링을 하기 전에 제가 아까 목차별로 이렇게 문제를 풀게 될 건데요. 그 목차별로 개념을 완벽히 복습을 하시고, 두 번째, 문제를 풀어와야 합니다. 문제풀이 후에 제가 일주일의 시간을 드릴 거고요. 문제풀이 후에 주말에 저와 함께 문제를 어려웠던 문제와 그리고 틀렸던 문제들을 풀어보는 시간을 가질 겁니다. 이 선별 문제는 곧 업데이트 될 거고요. 이번 주 토요일은 그래도 연휴가 껴져 있으니까 다음 주 토요일에 처음 수업을 시작할 계획입니다. 세 번째, 여러분이 이제 그럼 문제풀이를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궁금해하고, 사실 문제를 그냥 풀어오라고 하면은 어떻게 풀지도 모르겠고 그냥 대충 답지만 읽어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면 이런 멘토링의 효과는 아주 낮아집니다. 말 그대로 여러분의 아까운 시간을 주말에 소비하는 건데 이 멘토링의 효과가 매우 저조하게 됩니다. 따라서 문제 분석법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하는데요. 분석법, 바로 문제풀이법이죠. 바로 이 분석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자면은 먼저 문제가 있습니다. 어렵죠? 매우 어렵습니다. 자, 그래서 답지를 보겠죠. 그럼 답지에 있는 풀이가 있을 겁니다. 풀이가 이렇게 쫙 있을 건데요. 이 중에서 이해되지 않는 문장을 이렇게 네모를 쳐놓습니다. 아니면 밑줄을 쳐놔도 좋고요. 그리고 이와 관련된 개념들을 여러분이 찾아보세요. 그래서 개념 복습을 하라고 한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이 이 개념을 찾아봄으로써 복습도 되고 그리고 이 개념들을 옆에다 또 써보세요. 아니면 스크랩에도 좋습니다. 그래서 옆에다 이제 정리를 하면서 또 정리도 해보고, 이 개념이 이해가 안 되냐면은 증명도 한번 찾아보고, 그리고 왜 그런지도 한번 생각해보고, 그러면 벌써부터 이 한 문제 가지고 30분에서 1시간 정도 공부가 됩니다. 그러면 사실 이 주제에 대해서는 여러분이 완벽하게 공부가 되었다고 할 수 있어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점은 한 번만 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다음 주, 그 다음 주 또는 다음 날 아니면 그 다음 주 해서 두 번, 세 번을 다시 봐줘야 되는 겁니다. 왜? 오답이니까. 틀렸던 거니까. 그래서 이렇게 문제 복습을 하고 이렇게 관련 개념들을 찾고 분석을 하고, 그래도 모르겠으면 제가 주말에 알려주겠죠. 저는 그렇기 위해서 그러한 역할을 하기 위해서 이런 멘토링을 하는 거고요. 그래서 이러한 분석을 하는 것을 제가 예시를 들어서 또 말을 해줄 거고요. 그리고 이러한 분석을 하고 이렇게 30분에서 1시간 동안 열심히 이렇게 하나의 주제에 대해서 파는 것을 저는 땅굴 파기라고 합니다. 여러분 땅굴을 파셔야 돼요. 땅굴 파기 공부법이 정말로 전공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분석법을 통하여 공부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좀 마지막으로 이제 이야기를 해보거든요. 바로 요즘 대수 트렌드입니다. 요즘 임용 트렌드는 참으로 이제 여러분한테는 희소식일 수도 있고 아니면은 안 좋은 소식일 수도 있는데요. 사실은 희소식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트렌드가 요즘 강사 문제화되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강사 문제만으로도 임용을 잘 풀 수 있는 시대가 왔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 예전 임용판에서는 강의가 없었습니다. 강의가 거의 없었고요. 사실 책으로만 공부를 하고 그리고 기본서로만 공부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 책 기본서를 섭렵하기 위해서는 최소 2년에서 3년이라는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초수가 거의 없었고요. 그리고 재수 이상부터 그나마 나올까 말까 최소 3년은 준비해야 된다. 그런 말이 나오기 시작하고, 3년은 준비해야 된다. 그런 말이 나온 것입니다. 실제로 3년 이상의 그런 합격자들이 너무 많았고요. 그리고 이때는 경쟁률도 매우 높았습니다. 하지만 지금 현재 상황은요, 경쟁률도 많이 낮아졌고요. 그리고 강의도 매우 많이 발전을 하고 인강도 강사들도 이제 연도가 쌓이다 보니까 거의 이제 문제를 잘 냅니다. 그래서 문제의 질도 올라가서 이런 문제들을 많이 풀고 여러분은 이러한 자료들을 모아서 공부만 하면 효율이 나오는, 방향성을 잡지 않고 그렇게 큰 고민을 하지 않더라도 공부만 하면, 시간만 확보하면 효율이 나오는 공부를 할 수 있습니다. 매우 지금 현재 좋죠. 교사되기 너무 좋습니다. 따라서 여러분이 지금 장착해야 될 마인드는 바로 노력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쉴 수 있는 용기. 이건 무슨 뜻이냐? 여러분이 정말로 노력했다면, 아, 나 이번 주말은 쉬어야겠다. 아, 내가 어느 날은 쉬어야겠다. 이러한 쉴 수 있는 용기가 나오게 됩니다. 그러한 쉼은 절대 잘못된 것이 아닙니다. 전략이죠. 계획된 쉼은 너무나 좋습니다. 여러분은 이러한 계획된 쉼도 하고 노력도 하면서 그러한 밸런스를 찾아서 여러분의 페이스대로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페이스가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요즘 유명 트렌드의 대수 트렌드는 이렇게 군환체를 개념을 잘 복습하고 강사 문제만 여러 번 많이 풀고 이 대수에 대해서 자신감만 가진다면은 여러분은 10점에 10점을 얻을 수 있는, 여러분 10점에 이제 10점을 얻게 되면 거의 합격입니다. 사실. 왜? 수결론도 있고 교육학도 있고 다른 과목도 있기 때문이죠. 이 어려운 대수에서 10점, 최소 8점에서 10점을 얻게 된다면 여러분은 합격에 매우 가까워지게 될 겁니다. 가장 많은 비중이기도 하고 대수가 어려운 만큼 그만큼 포기하는 사람도 많다시피 이러한 부분에서 점수를 챙겨야 안정적으로 합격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너무 파이팅 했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 해줄 말은 저의 다짐인데요. 여러분이 저를 믿고 이렇게 멘토링을 하고 주말에 얼마나 시간이 아깝습니까? 이렇게 주말에 3, 4시간이나 투자를 해서 멘토링을 한다는 것 자체가 매우 시간이 아깝고 정말로 큰 결심임을 저는 알고 있습니다. 이미 제가 도와준다고 해서 여러분의 의견과 그런 것을 말하지 안 하지 않았으면 좋겠고요. 무조건 여러분의 시간이 소중하고 여러분의 인생이 달려있는 거기 때문에 이러한 멘토링을 할 때는 꼭 여러분의 주장을 하셔야 됩니다. 저한테 어떤 부분이 마음에 안 든다. 저도 완벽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노력을 하려고 하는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강의가 마음에 안 든다, 어떤 문제는 너무 어려워서 사실 쓸모가 없는 것 같다, 이런 식으로 저한테 애로사항을 계속 표현을 하고 그리고 저한테 계속 피드백을 해줘야 저도 양질의 수업을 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이기적으로 행동하셔야 됩니다. 왜? 저는 인생을 걸진 않았어요. 사실 여기에 인생을 걸진 않았죠. 왜? 저는 이미 작년에 걸었으니까요. 하지만 이번 연도는 여러분이 인생을 걸 차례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이기적으로 하시고 저한테 요구사항을 많이 요구하셔야 됩니다. 짧은 한 달 동안 요구하셔도 저는 절대 기분 나빠하거나 그런 거 전혀 없습니다. 저는 정말 열심히 여러분께 준비해야 여러분도 좋고 저도 보람감을 느끼는 서로서로 간에 이득이 되는 이러한 멘토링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열심히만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뵐게요.